우리의 영적 전투에서 기적을 불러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여호수아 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 구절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군의 승리를 위해 태양과 달을 멈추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장면으로 여호와의 기적적인 개입, 태양과 달이 멈춤으로 이스라엘이 전투에서 승리하도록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삶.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전적인 신뢰를 두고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처할 때도 하나님께 믿음을 가지고 간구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개입하셔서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하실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관계. 여호수아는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대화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하며 전투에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게 기도하고 행동했을 때 기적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승리를 위해 자연의 법칙을 초월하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 있을 때 그 일을 이루기 위해 기적을 행하실 수도 있음을 보여줍니다. 영적 전투와 하나님의 도우심. 여호수아는 단순한 군사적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영적 전투를 벌였습니다. 그의 믿음을 보시고 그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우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전투에서 함께 하시고 우리가 그분의 뜻에 순종할 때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